Green light go, that's all I know. And when I roll, I'm in control.
안녕하세요. 메이커플레이입니다. 자, 오늘은 무엇을 만들어 볼 거냐면요. 오늘은 한번 작은 드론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요. 자, 3D 프린터로 뽑은 드론 본체랑 덮개, 그리고 드론 기판과 모터들이 있으면 됩니다. 자, 그럼 한번 만들러 가보겠습니다. 출발! 자, 먼저 이 플라스틱에 이 기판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모터랑 프로펠러를 먼저 붙여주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기판을 붙여야 되겠죠? 기판을 뒤집어서 이렇게 해서 붙일 겁니다. 자, 그러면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기판도 붙여주었습니다. 이렇게요. 자, 이제 뚜껑을 덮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뚜껑을 덮어주면 되겠죠? 여기에 이렇게 딱 붙여주면 됩니다. 자, 뚜껑을 붙여주었습니다. 간단하죠? 자, 이제 여기다 건전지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붙이려고 했는데 사이즈가 안 맞게 돼가지고 여기를 글루건으로 건전지를 붙여주어 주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또 자, 드론이 다 완성되었습니다. 자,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자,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. 자, 잘 나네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드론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자, 구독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요. 저는 이제 이만.